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슈퍼트론 공룡 오 종 시리즈입니다. 자, 이번 이 슈퍼트론은 국산 신규 아이피 중 하나로 이 공룡과 비클이 하나로 합쳐져서 적을 물리치는 그런 스토리를 가진 애니메이션인데요. 자, 이번에 아주 운 좋게도 미미월드에서 제공해주신 오 종의 주역 맥 캐릭터들을 이렇게 먼저 제공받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새로운 애니메이션의 주력 캐릭터 완구는 어떤 식으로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오 종의 주역 공룡 캐릭터들과 거기에 맞는 변신 메카들이 이렇게 한 세트인데요. 자, 애니메이션 초반 스토리가 이 우주 몬스터를 상대로 이제 우연히 고대 공룡을 소환한다는 그러니까 그런 스토리라고 합니다. 이 그 강력한 공룡의 힘에 이 무기가 되는 변신 메카를 합쳐서 이 같이 싸운다는 그런 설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캐릭터는 이렇게 티란, 케라, 그리고 여기 어, 테리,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벨롭, 마지막으로 안키까지 이렇게 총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 자, 공룡 인기순위 베스트를 꼽는다면 이 무조건 나올 top best 오만 모아놓은 아주 알찬 구성인 것 같은데요. 지금 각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티란입니다. 이렇게 티라노사우루스와 이런 식으로 에스유브이 차량이 다 같이 들어있는데요. 역시나 인기순위 top 일 위답게 당연하게도 이번 슈퍼트론의 주연급이자 이 다섯 명의 공룡의 리더로서 활약을 한다고 합니다. 자, 전체적인 컬러링은 이렇게 파란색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 티라노사우루스의 형태로 나와줬는데요. 어, 의외로 우리나라는 이 파란색이 리더인 경우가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 디테일 자체는 꽤나 괜찮은데 이 컬러링 자체도 티라노와 꽤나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세세한 디테일도 이렇게 피부 질감이 느껴질 만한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조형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상당히 어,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입 쪽도 그렇고 여기 눈가, 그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돌토돌한 이 파충류 특유의 그런 질감 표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잘 들어갔습니다. 입도 당연히 이렇게 벌려지는데 안쪽도 이런 식으로 따로 부품 분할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쾅 이러면서 네. <laughs> 팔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좀 움직이고요. 참고로 팔은 살짝 연질 파츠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단단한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꼬리도 살짝 연질 파츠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라쳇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게 움직입니다. 이쪽에도 살짝 이렇게 라쳇이 들어가 있어서 원하는 방향대로 원하는 포징을 이렇게 맞춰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디테일 자체는 꽤나 훌륭한 편이고요.
자, 그리고 티란과 페어가 되는 에스유브이 차량이 이렇게 변신 메카로 들어가 있는데, 어, 좀 개인적으로 놀랬던 게 이 변신 메카 차량이 상당히 디테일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 전체적인 디테일이라던가 도색 포인트 그리고 입체적인 요런 요소들이 상당히 멋진 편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이런 식으로 깨알 같은 총알 디테일도 있고요. 총알? 총. 네. <laughs> 이런 총 디테일도 들어가 있고 안쪽이라던가 이 겉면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는데, 참고로 이 제품 자체는 전부 다 automorphing이 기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겉면에 있는 이런 외형적인 부분과 내부에 있는 이런 이 안쪽에 있는 디테일도 전부 다 챙겨야 되는 약간, 어, 고난이도의 이런 완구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보통은 automorphing을 할 때 이 안쪽이 뒤집어 까지는 그런 형태라면은 겉면이 조금 단순하고 안쪽의 디테일이 훌륭하다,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어, 이번 미미월드에서 나온 이 슈퍼트론은 일단 외형 자체는 굉장히 디테일해가지고 일단 내부가 어떻게 생겼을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보시면은 안쪽도 이렇게 뭔가 내부 프레임 같은 느낌으로 들어있거든요. 음, 당연히 자동차이기 때문에 바퀴도 굉장히 잘 굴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드셔보시면 안, 드셔보시는 게 아니라 들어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상당히 묵직한 편이에요, 이게. 어, 상당히 묵직한 편이어가지고 일단 바로 일, 이 변신을 시켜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한번 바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에스유브이 차량 위쪽에 이런 식으로 파츠가 있는데 이 파츠를 이렇게 분리시켜서 이 부분은 이제 티란의 헤드기어가 됩니다. 보시면 이쪽에 조인트 파츠가 있죠. 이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아, 그 전에 앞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따로 펼쳐지는 이런 파츠가 있습니다. 완전히 펼쳐줘서 헤드기어 이런 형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면은 자, 이렇게 티란의 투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utomorphing이라 그랬죠. 이 부분 여기에 맞춰서 이쪽 이 조인트에 맞춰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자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automorphing을 통한 변신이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이쪽에 살짝 automorphing이 아닌 수동 변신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면은 약간 진짜 거대한 캐논을 등에 두는 듯한 모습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야, <laughs> 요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형과 이 내부, 이게 보통 오티, automorphing을 하면은 어느 한쪽이 조금 무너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슈퍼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힌 것 같습니다. 외형도 괜찮은데 변신하고 나니까 이 내부 조형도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고 진짜 어마무시한 캐논처럼 변형이 됐거든요, 진짜. <laughs> 이건 좀 예상을 못했습니다. 사실 여지껏 봤던 automorphing은 이제 변신을 시키면은 뭐 로봇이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외형이 살짝 바뀌는 어, 조금 뭐랄까 기본적으로 예상할 수 있는 외형이었다면은 이번 슈퍼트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좀 예상하지 못한 이 조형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laughs> 거대한 이 캐논이자 뭔가 좀 일격필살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저격총 같은 느낌도 들고요. 특히나 이런 부분 굉장히 찰지거든요 되게. 보시면은 이 관절 자체가 라쳇이 걸리는 게 굉장히 찰지고 기본적으로 뭔가 메카닉적인 디테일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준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자, 이런 식으로 티란은 이렇게 변신이 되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케라입니다. 자, 케라는 이 말 그대로 트리케라톱스를 모티브로 삼은 공룡인데요. 어, 티란과는 반대로 붉은색 컬러링을 메인으로 잡고 있습니다. 약간 이것도 한국 애니메이션의 특징을 할 수 있을까요? 어, 뭔가 이 붉은색은 리더의 절친이나 라이벌 같은 느낌이기도 합니다. 절친 아니면 약간 보좌관? 어, 그래서 그런지 이번 이 슈퍼트론에서도 약간 맏형이자 믿음직한 조율자이자 보좌관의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트리케라톱스의 외형과 꽤나 잘 어울리는 그런 성격인 것 같은데 두툼한 이런 다리라던가 이런 근육의 표현, 오, 굉장히 디테일하죠. 그리고 역시나 몸통도 이렇게 단단한 플라스틱과 연질 파츠가 섞여있는 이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어, 그리고 이 얼굴, 트리케라톱스 특유의 이런 새부리 같은 입이라던가 그 위쪽에 있는 세 개의 뿔, 하나, 둘, 셋, 이런 부분도 굉장히 표현을 잘, 잘해줬습니다. 정면으로도 이렇게 트리케라톱스 특유의 이런 목깃 같은 부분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도색을, 이중 도색을 해서 각자 색깔이 차이가 나도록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전반적으로 이게 변신 로봇, 아, 변신 로봇은 아니죠. 변신 공룡? 네. <laughs> 변신 공룡 피규어라고 하기에는 디테일이 진짜 살벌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것만으로도 이렇게 공룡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는 약간 교육적인 느낌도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트리케라톱스가 나와줬고요. 그리고 파트너 메카인 소방차. <laughs> 왠지 붉은색 하면은 바로 생각날 법한 그런 소방차의 디테일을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 일단 생김새 자체는 실제 차량보다는 좀 더 에스에프적인 느낌이 가미된 그런 소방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쪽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입체적인 부분도 굉장히 아주 세세하게 들어가 있어요. 참고로 위쪽은 당연히 이 소방차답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당겨줄 수도 있습니다. 바퀴도 당연히 이렇게 굴러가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도 이렇게, 뭐 여기는 사실 밋밋하긴 하지만 여기는 거의 보질 않으니까요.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약간 대칭적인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어 약간 이 변신하고 나서도 이렇게 좀 비대칭 디테일이라고 하면은 살짝 좀 괴리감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완벽한 대칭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 세세하게 이렇게 백미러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사이드미러. 네. 전반적으로 도색도 깔끔하고 입체적인 조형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 야, 요게 진짜 뭐랄까 변신 로봇 같은 걸로 나왔으면 어떤 느낌일지 참 궁금하기도 하네요. 어쨌든 요것도 똑같이 이제 auto morphing이 되는 그런 변신 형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뒤쪽에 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따로 떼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좌우로 전개를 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이 가운데 경첩 기준으로 이렇게 전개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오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아래쪽에다 이렇게 밀어넣듯이 자, 넣어주면은 자, 헤드기어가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티란과 마찬가지로 이 등 쪽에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한 다음에 꼭 눌러주면은 자, 이렇게 하나, 둘. 자, 이렇게 거대한 캐논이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캐논적인 부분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뒤쪽을 살짝 이렇게 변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어, 소방차의 외형보다는 캐논의 모습이 더 강해진 그런 느낌으로 변신이 됐는데요. 와, 이거 아까 티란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완벽히 좀 다른 형태의 무기가 됐습니다. <laughs> 아까 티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캐논포라든가 저격총 같은 느낌이었다면은 이번 이 케라 같은 경우에는 일격필사의 거점 방위포라고 해야 될까요? 거점 방위표? 거, 거점 폭발? 거점 파괴용? <laughs> 하여튼 뭔가 굉장히 거대해가지고 결전병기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야, 이거 보이시나요? 포구. 그리고 아까까지는 전조등이었던 부분이 아래로 내려오면서 미사일 터렛이 됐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깨알 같은 propellant 탱크 같은 그런 디테일도 들어가 있습니다. 메카닉적인 디테일도 당연히 이렇게 세세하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요 부분, 요 부분은 사실 접어도 뭐 안 접어도 크게 티는 안 나는데 접어줌으로써 조금 더 이 소방차의 외형이 아니라 캐논의 유형이 조금 더 이제 집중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하, 전반적으로 진짜 티란도 그렇고 이 케라도 그렇고 뭔가요 이거? <laughs> 진짜 이 정도면 확실히 공룡을 이제 바탕으로 만든 이 무장이라는 점, 이게 확실히 우주 몬스터를 상대할 만한 그런 힘을 가지게 되는 그런 모습의 메카닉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벨롭입니다. 자, 벨롭은 이렇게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그리고 외형적으로도 알, 알 수 있다시피 어, 인기 공룡 중 하나인 벨로시랩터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약간 진짜 그 주라기 공원에 나왔었던 그 벨로시랩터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굉장히 멋있는데요? 이 성격이 뭔가 그 벨로시랩터 자체가 굉장히 포악하고 뭔가 좀 날카로운 그런 성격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번 슈퍼트론에서도 시니컬하고 굉장히 급한 성격의 소유자라고 합니다. 이 덕분에 좀 명령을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 벨로시랩터 특유의 타고난 본능, 이 전투 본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전술적인 센스가 굉장하다고 합니다. 굉장히 그 랩터의 성격을 잘 반영한 그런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쨌든 이 전체적인 컬러링은 초록색으로 이렇게 나와줬고, 보시면은 티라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개라던가 이런 부분이 이렇게 깔짝깔짝 움직이고, 그리고 이렇게 입도 벌려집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외침이 가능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손도 이렇게 연질 파츠로 되어 있는 손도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고, 다리 부분도 이렇게 오, 라쳇 관절이 아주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라쳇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벨로시랩터 특유의 이런 발톱, 날카로운 발톱도 이렇게 그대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길다란 꼬리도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당연히 이 외형, 이 특유의 질감 표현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네요. 야, 이거 진짜 그냥 이런 공룡 피규어라고 해서 팔아도 될 법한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벨롭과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서브 메카, 이 변신 메카인 스포츠카. 오. <laughs> 일단 초록색 형태의 스포츠카인데 개인적으로 이번 변신 메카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외형을 가진 그런 메카가 아닐까 싶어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헤드라이트가 보이고 굉장히 날카로우면서도 빨라 보이는, 굉장히 그 랩터와 굉장히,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그런 형태의 스포츠카가 나와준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뭔가 부스터 같은 느낌이라던가 아니면 이게 환기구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디테일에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이렇게 헤드라이트와 위쪽은 이렇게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이 초록색이긴 한데 뭔가 그 스피드감이 느껴질 만한 그런 외형으로 나와줘서 그런지 초록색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약간 친환경적인 느낌이기도 하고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외형이라던가 아니면은 이 도색 디테일, 이런 도색 디테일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 역시나 앞서 설명드렸던 다른 변신 메카와 마찬가지로 외형도 입체적, 그리고 이 내부적인 디테일도 상당히 입체적으로 나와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들기도 합니다. 이거. 자, 그럼 바로 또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이렇게. 아, 당연히 차량이라 이렇게 바퀴도 잘 굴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합체는 여기 보시면 여기 머리 쪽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아까 랩터도 이제 티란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부분을 따로 분리시켜 준 다음에 이 부분을 살짝 이런 식으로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투구 꽂듯이 이렇게 해주면은 헤드, 헤드기어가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등 쪽에다가 이렇게 고개를 살짝 내려주시고, 등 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눌러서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자, 이렇게 하면 벨롭도 완벽하게 automorphing이 되는데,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앞쪽에 있는 여기 이 부분에 자, 이런 식으로 발톱을 열어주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요 부분, 요 부분이 이렇게 따로 열립니다. 그래서 안쪽에 미사일 런처가 있습니다. 야, <laughs> 사실 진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스포츠카 형태가 어떻게 변할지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그런데 이 외형도 그렇고 이 컨셉, 컨셉적인 부분도 이 랩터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형태로 어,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작중 이미지를 보면은 여기 이 부분, 여기가 앞으로 막 발사가 되면서 뒤쪽에 와이어가 연결되어 있는 약간 갈고리 같은 느낌의 무기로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갈고리뿐만이 아니라 근접에서도 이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어, 모습을 가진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근접 무기 같기도 하고, 자, 뒤쪽에는 이렇게 약간 미니건 같은 느낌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으면서, 자, 이렇게 떼주면은 뒤쪽에 미사일 런처가 이렇게 박혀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전반적으로 약간 캐논의 느낌보다는 조금 더 이 전술을 이제 속도에 맞춘 약간 근접 공격과 이제 거점 이탈, 어, 이탈용? 네. 막 이제 속도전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의 무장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캐릭터들이 전부 다 이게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런 무장을 이 등 쪽에 장착시킨 것 같네요. 자, 다음은 테리입니다. 자, 테리는 이 슈퍼트론 멤버 중 유일한 여성 캐릭터여서 이제 홍일점 같은 캐릭터인데요. 자, 이렇게 아주 거대한 날개를 가진 프테라노돈이 컨셉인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유일한 이 여성 캐릭터라 그런지 눈 부분에 화장이 좀 진하죠. <laughs> 속눈썹도 이렇게 있고요. 근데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날개가 길쭉하게 나와 있는데 이 날개의 표면도 이런 식으로 우둘투둘하게 뭔가 가죽 같은 느낌으로 표현이 돼 있어요. 참고로 날개도 전부 다 이제 연질 파츠라 뭐 부러질 일은 없습니다. 굉장히 연질 파츠여서 좀 자유롭게 가지고 놀만 하고요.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이 손 깨알 같은 이 팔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 쪽도 이렇게 다 도색이 다 들어가 있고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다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발 쪽은 사실 조금 아쉬운 게 이 부분, 이 부분이 따로 떨어지질 않아가지고 어, 이런 상태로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모습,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자, 뒤쪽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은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어, 정면, 이제 정면이 아니라 자, 이렇게 세워둘 때 아니면은 안, 앉은 모습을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살짝 날개를 접어서 이렇게 착륙을 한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표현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당연히 입도 이렇게 벌려지고요. 무엇보다 입이 전부 다 벌려진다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끼악 하면서. <laughs> 어쨌든 이렇게 테리는 주황색 형태의 프테라노돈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테리의 변신 메카는 이 테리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전투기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유일한 이 공중병력이기 때문에 이 공중병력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형태의 vehicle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테리와 똑같은 주황색 형태의 vehicle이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전투적이고 이 지금까지 나온 vehicle 중에 가장 뭔가 효율적으로 좋을 만한 그러한 형태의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미사일이라던가 앞쪽에 약간 그 발칸포도 이제 달린 것 같고요. <laughs> 콕핏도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주황색이라 그런지 굉장히 눈에 확 띄는 그런 색상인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밝은 색상이 대비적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포인트가 확 살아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래쪽도 역시나 이 메카닉 디테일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대로 뭔가 매, 그 일반적인 로봇으로 변신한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이 상당히 어, 디테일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laughs> 랜딩 기어도 이렇게 바퀴가 깨알같이 있고요. 다만 이 앞쪽에는 따로 랜딩 기어 없이 그냥 몰딩으로만 표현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쨌든 vehicle 자체는 굉장히 날카롭고 날렵하게 나와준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당연히 테리도 다, 이 합체가 되는데 일단 여기 앞쪽에 있는 이 조인트, 자, 보시면은 이 vehicle 형태일 때 이 조인트 부분에 들어가는 이 헤드기어, 헤드기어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따로 분리를 이렇게 시켜서, 자, 나와라. 네, 이렇게 분리를 시켜준 다음에 이 파츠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주도록 합니다. 오, 굉장히 멋있어졌죠? <laughs> 뭔가 되게 오, 좀 샤프해졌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까랑 똑같이 이 등 부분, 등 부분에 여기 아래쪽 파츠, 이 아래쪽 파츠를 이렇게 해서 달아주게 되면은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변형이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요 캐논, 캐논을 이렇게 당겨서 조금 더 자, 이렇게 캐논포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미사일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려서 정방을 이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이쪽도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추가적으로 자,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또 열립니다. 그래서 안쪽에도 이렇게 폭격, 폭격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식으로 또 미사일 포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모로 굉장히 <laughs> 강력한 형태의 비행병이 되는데, 오, 무섭네요, 이거. <laughs> 아까까지는 굉장히 뭐랄까 아름답고 순둥순둥한 그런 프테라노돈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진짜 날아다니는 전투요새 같은 느낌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캐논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아주 위협적으로 생겼고, 미사일이라던가 뒤쪽에는 이런 부스터, 부스터 부분도 야, 이거 진짜 굉장히 이 슈퍼트론 이 캐릭터들 중에 가장 상대하기 까다로운 그런 형태의 어, 아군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laughs> 적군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상대하기 좀 껄끄러운 그런 모습일 것 같네요. 전반적으로 진짜 그 공중 모세, 요새, 공중 요새 같은 느낌으로 변형이 돼서 상당히 멋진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안키입니다. 자, 안키는 이렇게 안킬로사우루스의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공룡인데요. 어, 어, 이거 솔직히 공룡 중에 가장 디테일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 공룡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안킬로사우루스 특유의 이런 표현 질감이라던가 꼬리도 굉장히 잘 표현을 했는데요. 제가 모 게임에서 이 안킬로사우루스를 굉장히 좋아했던 게 이 꼬리 때문이었거든요. 꼬리로 막 이렇게 휘두르면은 한 번에 자원도 들어오고 이 적들도 한 번에 소탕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꼬리로 보였었는데 이번 이 슈퍼트론에서도 굉장히 그 꼬리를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 성격 자체가 우직하고 탱크 같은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이 공룡 형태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성격인 것 같습니다. 컬러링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라색 컬러링이 강한데 이 생각으로 이 보라색 컬러링이 안킬로사우루스하고 좀 잘 어울린다고 해야 될까요? 네, 보라색이 의외로 꽤나 잘 어울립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입은 유일하게 열리지 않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좀 순둥순둥하게 생겼죠? <laughs> 자, 그리고 옆쪽에도 역시나 이렇게, 자, 당연히 팔다리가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이고요. 굉장히 단단한 라쳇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은 이렇게 뿔이 이렇게 나와 있고 굉장히 거북선이 느껴지는 그런 두툼한 등껍질, 등껍질이 이렇게 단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그리고 뒤쪽도 꼬리, 꼬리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상당히 위협적이네요, 이거 진짜. <laughs> 자, 어쨌든 안킬로사우루스, 안키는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안킬로사우루스, 안키의 변형 메카는 탱크입니다. <laughs> 이 탱크, 어, 일단 안킬로사우루스, 이 안킬로사우루스의 형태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의 형태인데, 어, 일단 가장 공격적인 형태죠. 아까 그 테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투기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전투에 있어서 좀 효율적인 그런 형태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지상에서는 이 안키 하나면 다 쓸어버릴 것 같습니다. 굉장히 멋지고 묵직한 탱크의 모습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보라색 탱크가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하고 무엇보다 가장 묵직해요, 지금 무게가. 어, 이거 <laughs> 역시나 이 탱크 같은 모습이 이 뭐랄까 탱크와 흡사한 형태, 이 안킬로사우루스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매치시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오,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자, 그러면 바로 또 이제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자, 뒤쪽에 일단 요 헤드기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헤드기어를 이렇게 떼주고, 그리고 안키 머리에다가 장착을 시켜주는데 약간 악당 간부 같은 느낌의 장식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꼭 눌러주면은 이렇게 뭔가 굉장히 두툼한 투구 형태가 완성이 됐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똑같이 등 쪽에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습니다. 자, 포신이 앞쪽으로 향하게 하고 이렇게 해서 등 쪽으로 눌러서 해주면은 하나 둘.
자, 이렇게 무시무시한 드릴 탱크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형태의 진짜 뭔가 전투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백팩으로 이제 변형이 됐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옆쪽에 이 부분, 야, <laughs> 미사일 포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탱크 형태에서도 열 수 있긴 한데 역시나 변신하고 나서 열어주는 게 왠지 국룰일 것 같습니다. 야, <laughs> 뭐죠 이거? 캐논도 이렇게 아주 뭔가 탱크일 때보다 지금의 형태가 훨씬 더 멋있는 그런 모습으로 변했고, 그리고 옆쪽에 드릴이 있습니다. 이게 제가 아직 본편을 안 봐서 모르겠지만 드릴이 발사가 되는 걸까요? 어, 이게 이 상태로 이렇게 진짜 돌진해가지고 막 뚫어버려도 뭐 뭔가 되게 멋있어 보입니다. 이거 뚫어버리면서 연거리 사격을 막 계속 하는 그런 컨셉일까요? 야, <laughs> 약간 어, 약 이게 포지션마다 딱 정해져 있는 그런 무장 같은데, 어, 테란 같은 경우에는, 아, 티란? 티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 저격 아니면 일반적인 캐논, 그리고 케, 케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포격형이라면 이번 거는 진짜, 어, 포격이긴 한데 난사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다가 여기 미사일 포드에 캐논에 드릴까지 있다 보니까 약간 만능형 그런 장비인 것 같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번 안키의 요 형태, 티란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베스트 중에 베스트가 아닐까 싶네요. 자, 이렇게 모든 공룡을 변신시켜 봤는데요. 야, <laughs> 아까 초반에 보여줬던 그 모습과는 사뭇 다른 아주 진짜 전투적인 공룡으로 이렇게 변형을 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생각 외로 굉장히 멋있고, 무엇보다 이 오토모핑이라는 요 완구의 이 play value, 이게 확실히 이 오토모핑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변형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이제 재미를 줘야 될지 잘 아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전부 다 이 마음에 드는 그런 형태의 변형이었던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슈퍼트론 오 종 공룡 캐릭터 리뷰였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잘 먹힐 만한 소재 중 하나인 이 공룡과 비클의 조합이라, 어, 상당히 친숙하고 익숙한 모습이라 참 반가웠는데요. 이 거기에 더불어서 이 완구 자체가 오토모핑을 컨셉으로 하고 있어서, 어, 생각 외로 이 play value성이 상당히 높았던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더군다나 변신 전과 변신 후의 모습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져서 이 어떤 식으로 변신하는지 이 보는 맛도 있었던 그런 완구였던 것 같네요. 이 앞으로 시리즈화가 되면은 다양한 공룡과 다양한 이 변신 morphing이 들어갈 것 같은데 벌써부터 다음 시리즈가 어떻게 나올지 참 기대가 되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